아까 방금 군대 얘기 나왔으니까 말 나온 김에 여쭤볼게요.
네, 네, 네.
군대라는 특성상 절대 복종을 해야 되는 그런 계급 사회인데, 그럼 제갈건님 같이 약간 피가 끓는 그런 분들이 군대를 가면 힘들어하잖아요.
네, 네.
절대 복종해야 되기 때문에.
예.
혹시 군대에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불합리한 걸 겪었을 때 어떻게 참았는지 좀 궁금해요.
저는 사실 못 참았죠.
못 참았나요?
못 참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군대에서 그렇게 불명예 전역입니다.
네. 아,
사실은. 저는 근데 지금은 굉장히 후회가 됩니다. 저는 지금 생각해 봤을 때는 이제 우리 뭐 경적 필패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제 항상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될 때 그 상황을 우습게 알면 패할 수밖에 없다. 근데 저는 <laughs> 어떤 생각이었냐면 입대하기 전날 밤을 샜어요. 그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이거 뭐 예행 연습이다 이런 생각하면서 혼자 뭐 맥주 한잔 하면서 보고 그렇게 입대를 했던 것 같고 우습게 봤던 것 같아요. 아, 이거 그냥 뭐 가서 캠프처럼 좀 놀러 갔다 오는 거지. 쟤들 뭐 밖에서 중고등학교 나랑 같이 다녔으면 뭐 그런 이런 생각이 있는 건데, 그게 일종의 어떤 하나의 교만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미 그거는 뭐냐면 조화를 이룰 생각이 없는 거죠.
그래봤자 뭐.
내가 들어가서 속된 말로 하면 내가 가서 다 먹겠다 이런 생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있든 내가 먹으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가는 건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이제 다 성인이 됐고 그런 어떤 또 새로운 아까 말씀하신 완전히 이 상명하복의 그런 상황에 딱 가게 됐을 때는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아무런 마음의 자세 또한 엉망이고 그런 상태에서는 들어갔을 때 저는 제가 불명예 전역한 게 굉장히 지금은 속상하고 다시 돌아간다면 한번 정말 다시 잘해보고 싶은데 처음에는 잘해보려고 하긴 했죠. 근데 훈련소 때는 아시다시피 이제 친구들하고 다 친구지간이고 그러니까 재밌게 지내고 했는데 자대를 딱 가니까 그것이 진짜 시작이잖아요. 그때부터 힘들더라고요. 음. 그때부터. 왜냐면 한 번도 살면서 겪어본 적이 없었던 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말씀도 문득 갑자기 생각나는 게, 우리 선배님께 사연 보내주시고 이런 분들이 다 조금 한번 내가 상처를 받아본 기억이 있고 누군가 나를 건들고 그래서 내가 아파봤거나 괴로워본 경험이 있는 그런 분들이잖아요. 그럼 그런 분들이 앞으로 사회에 나갔을 때 앞으로 계속 커나가면서 그 경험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전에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이걸 만약에 학창 시절에 그랬다 그러면 사회까지 끌고 나와서 내가 여기서까지 그럴 수는 없다 하면서 적극적으로 파해법을 한번 생각해 보든지, 아니면 내가 점점 살다 보면은 사회라는 거는 내가 지위라는 게 생기고 올라가게 돼 있는 거잖아요. 내가 윗자리에 갔을 때는 내가 그때 당했던 그것들을 적어도 내 아랫사람이나 데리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똑같이 하지 않는 거. 그 두 가지가 오히려 저는 자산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주 나쁜 경험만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런 게 하나도 없이 군대에 갔을 때 너무 생소하고 당황스럽고 어떻게 파헤쳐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중학교 때 제가 만약에 누가 이렇게 저를 건드려도 보고 제가 좀 당해도 보고 그랬으면 오히려 군대 가서 아, 이럴 땐 이렇게 대처하면 되겠다, 이럴 땐 이러면 저 사람이 좀 누그러질 수 있겠다, 그런 걸 전혀 모르고 강대강으로 그냥 나가니까 결국 언젠가는 사람은 부서지고 배우게 돼 있는 시기가 오는데 저는 그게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네. 그 돌이켜봤을 때 그 고참들이 좀 이상한 친구들이었나요? 아니면 제갈건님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나요?
항상 저는 박수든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저도 문제가 있었을 것이고 그들에게도 뭔가 저에 대한 어떤 편견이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었겠지만 조금 더 제가 인내하고 조금 더 제가 제 자신을 돌아보고 그러지 못한 거, 어쨌든 그들을 바꿀 수는 없는 거잖아요. 거기다 고참인데 그들이 제가 가서 그들한테 니들 왜 그러냐 그럴 수도 없는 거고, 내 내부에서 좀 더 찾아보고자 더 치열하게 노력하지 못했던 거, 그게 지금은 좀 한스럽고 과거를 돌이켜보면 네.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그 요새 보면은 유튜브나 저도 이런 거 하다 보면 댓글도 이제 보게 되고 그러는데, 물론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도 많고 벌써 그냥 글만 읽어보더라도 참 마음이 따뜻하고 이분은 어떤 자세로 세상을 살아가시는가 했을 때는 배울 점이 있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싸움을 조장한다거나 어, 또 아니면 혐오를 조장한다거나 분란 일으키고, 아니면 나의 의견을 너무 강하게 관철시키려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이제 또 조금 어떤 불협화음이 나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을 볼 때 장자에서는 그 장자라는 사람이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사람은 이제 세상 모든 게 상대적이다, 이제 그런 입장으로 가는 거거든요.
혐오, 분란, 네네.
그래서 옳고 그름마저도 그게 상대적인 것이다. 예를 들어서 나한테는 너무 이게 정의롭고 옳은 일인데 누군가의 입장에서는, 아니 건물 하나 같은 것도 봐도 그러잖아요. 재개발이나 뭐 이런 거 할 때도 이 건물을 없애고 새 건물을 짓는 게 나한테는 그게 정의고 그게 올바른 일이고 타당하고 합당한 일인데, 어떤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지켜야 되고 이걸 허물어서는 안 되고, 그러니까 각자의 입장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것일 뿐이지, 장자가 묻는 거는 이 세상에 절대적인 올바름, 절대적인 틀림, 맞고 틀림이 있느냐, 이걸 묻는 거거든요. 혹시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아는 것은, 또 그걸 결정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인간을 넘어선 뭐 하늘이라든지 그런 존재들의 영역이지, 인간의 이 국한적인 사유로 어떻게 그거를 옳고 그름을 절대적으로 규명할 수 있느냐. 다 상대적으로 규명이 되는 것이지. 또 장자가 또 한 가지 얘기하는 거는 옳고 그름, 좋고 싫음. 좋고 싫음도 마찬가지잖아요. 나는 저 사람 너무 좋은데 뭔가 이유가 있겠죠. 누군가는 저 사람이 너무 싫은 사람이고, 나 역시 누군가에겐 참 좋은 사람인데 또 누군가의 어떤 다른 사람한테는 너무 싫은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마저도 다 상대적인데 옳고 그름, 좋고 나쁨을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아예 없애고 살아갈 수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덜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아마 내 마음에도 좀 평화가 생길 수 있고, 세상 다른 사람들과도 좀 더 어우러져서 누가 뭐 좀 내가 싫은 소리 하고 틀린 말 하더라도 아, 저 사람 입장에선 그럴 수 있겠다. 그게 뭐 역지사지 아닙니까? 그런 것들이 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면 서로가 좋다는 거죠. 서로가. 그렇다고 뭐 맨날 내가 양보하고 그냥 옳소 옳소 하고 다니라는 그런 이야기라기보다는 내 자신의 평화를 위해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세상에 분열이 일어나는 원리를 장자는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쪽에서 맞다는 거를 이쪽에서 틀렸다 그러고, 이쪽에서 틀렸다고 하는 걸 저쪽에서 맞다고 하기 때문에 현대사회 정치를 보면 좀 그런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당에서 맞다는 걸 저 당에서는 죽어도 틀렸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다 보면은 문제 해결이나 아니면 뭔가 좀 나은 방향으로 뭔가 진전하기보다는 계속 고착돼서 싸우는 수밖에 없다 그거죠. 그 서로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 않기 때문에 그랬을 때 좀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는 우리가 각자의 기준을 조금 한 번쯤은 물러나서 내려놔줄 수 있는 그런 자세도 저는 아마 한 번쯤 저희가 재고해봐야 되는 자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누가 제갈건님한테 악플 달고 막말하면은 기분 어떠세요?
네. 첫째로 속상하죠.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바늘은 작지만 삼킬 수 없다.
작지만 그 뭐 별일 아니지 하고 대수롭지 넘겨, 넘겨버리면 되지 뭘 일일이 그러냐 속상해하고. 근데 누구라도 속상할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대범하고 아무리 내가 마음이 넓은 사람이라도 속은 상하겠죠, 그런 말을 봤을 때. 근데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볼 수 있다면 글을 바꿀 수는 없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제가 뭐 대댓글을 달 수도 없는 거고 또 찾아가서 왜 그러십니까? 내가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러려다 보면은 몸이 백 개, 열 개라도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는 이런 사람도 계시구나. 세상에는 또 나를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구나. 거기에 내가 동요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거지. 물론 잠깐 속상할 수 있지만 계속 내가 아유 사람들이 다 나를 이렇게 생각하나 보다 해서 계속 의기소침해 있거나, 아니면 또 누가 칭찬도 마찬가지잖아요. 누가 한마디 좋은 말 해줬다 그래서 아이고 내가 잘 나가고 있네 뭐 이렇게 가는 거는 위험하다는 거죠. 그랬을 때 칭찬을 듣든 모욕을 당하든, 그런 댓글 같은 거랑 악플 같은 것도 일종의 어떤 모욕이잖아요. 하나의. 중국 사람들 좋아하는 말이 그 노자에도 나오지만 총욕 약경 내지는 총욕 불경이다. 총애를 받든 내가 사랑을 받든 모욕을 당하든 수모를 당하든 놀라지 마라. 그 얘기를 하는 게 동요하지 말라는 거죠. 동요하지 말고.